빙아! 빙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울타리로 왔습니다. 자, 1시간 전 정도? 어쨌든 1월 22일 금요일날 나온 신규 코드가 하나 있는데요. 자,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공서브로 왔어요. LIKE THE GAME POG 2021 Like the game POG 2021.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제가 왜 입력이 안 됐냐고요? 공서비라서 그런가 봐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VIP 서버 무료로 만들 수 있으니까 VIP 서버 가서 한번 입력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그럼 안녕! 빙바!